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눈치채실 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영상은 워크샵 모드의 길 건너 친구들이 등장하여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 건너 친구들 이렇게 보시면 지금 깃발 보이죠? 저기까지 스킬을 쓰면서 가야 됩니다. 겁나 어렵겠죠? 마그랑 제가 한번 깨볼게요. 이거를. 이게 아니야.
깃발이 어딨어요?
깃발 저 앞에 보이죠? 안 보여요? 저 앞에 깃발. 아! 저 앞에 깃발로 들어가야 되거든?
깃발이 뒤쪽에 있는데?
이거 자동차 타고 이렇게 하면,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거든?
어, 뭐야?
이거지! 이렇게 하면 통과!
어, <laughs> 어, 그렇네.
아! 오, 리퍼야, 리퍼. 다음 거나. 아! <laughs> 아, 이게 깨면 깰수록 그거 뭐야, 레벨업이 되네. 더 난이도가 어려워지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다 왔는데, 개까비! 개까비스!
아, 안 됐네.
와, 까비스! 자, 일단 피해야 돼, 피해, 최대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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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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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나 겁나 잘하는데, 겁나 잘하는데, 겁나 잘하는데? 나 겁나 잘하는데?
아, 저 통과요.
나 통과, 통과, 통과. 기다려, 기다려. 막아, 기다려. 같이 들어가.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피하고.
이거 손쉽게 그냥 보면서 피할 수 있네.
저, 그러게요.
쉽네. 별거 없네. 우와, 재밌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오오오, 죽을 뻔했다.
재밌다, 재밌다. 다 왔어, 왔어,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아, 이게 두 개 같이 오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쉬워, 쉬워, 쉬워. 왜 안 끝나? 어디가 도착점이야? 나이스. 자, 파라 뭐 쉬울 것 같은데? 파라. 파라.
아니죠? <laughs> 안, 못 날아요.
아, 파라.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그래도 뭐. 쉽죠? 다른 캐릭에 뭐해.
아, 겐지는 질풍참이 안 된다.
어허. 어허.
오,
어어어. 역전 기회. 아, 뭐야! 다 왔는데! 이럴 수가! 럴스, 럴스, 이럴 수가!
<laughs> 아, 죽었다.
와, 이거 진짜 근데 가끔씩 이렇게 겹쳐서 오는 차들이 있네.
아야,
이게 꽤 어렵다.
맞아요.
가끔씩 겹쳐서 오는 거.
아유,
좋아요. 이렇게 피하면 되죠. 지금 차가 계속 겹쳐서 와요. 연료 지금 딱 좋아. 차 겹쳐서 오면 이쪽으로 이렇게 피해주면 되는데, 야, 이거 다 왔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네.
오, 아, 아, 겐지 개 어렵다.
와, 다 왔는데. 진짜 다 왔는데. 아, 빨리 깨야 돼.
아, 겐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역전할 수 있어. 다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여기로 가면 죽게.
여기로 가야 되겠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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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네. 여기로도 안 되네.
안 돼.
오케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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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시 여기로. 그렇지.
거의 다 왔어. 나이스, 겐지. 다음 겐지 갑니다.
예.
아, 근데 딱 기다리세요.
겐지 개 어려워요.
역전하겠습니다. 쉬워요, 쉬워요.
참고로.
제가 깨드리는 거 보여드리죠.
아, 죽었어.
자, 가겠습니다. 겐지 좋아요. 자, 이렇게 하고 좋습니다.
피하고.
역전의 시간이 다가왔어요. 이제 나의 시대, 두칠 시대, 두칠 시대.
피하고. 그렇지.
오호, 오호.
이제 죽을 때 됐죠? 또 죽었어.
와, 어려워.
그렇지.
겐지 어려워. <laughs> 겐지 어려워. 이거 튕겨내기는 왜 있는 거야 도대체?
겁나 어렵습니다.
자동차 튕겨내기 해보세요, 마그님. <laughs> 되는데?
저요?
왜 돼?
되는데요?
왜 돼? 왜 돼? 왜 돼? 왜 돼?
<laughs> 아, 되는데?
아니, 튕겨내기 왜 돼?
아니 되네? <laughs> 자동차가?
아니, 자동차 투사체야? 아니, 튕겨내기가 왜 돼? <laughs>
갓게임인데? <laughs>
자동차 튕겨내기가 되네. 와.
아, 덕분에 쉽게 깨겠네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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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와, 다음 솜브라요?
오케이, 솜브라네.
솜브라는 쉽지 않을까? 비치 변환기?
솜브라는 쉬울 것 같아.
엄청 쉬운데?
피하고, 피하고. 아니네.
<laughs> 가시고요. 자, 저도 곧 도착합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제발, 제발. 거의. 핫! 핫! 그렇지! 자, 솜브라 갑니다. 와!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자, 핫! 짜!
갑자기 차 튀어나와요.
방금 진짜, 방금 뒤에 딱 봤는데 자동차가 오고 있어.
위치 가면.
개 무서웠어, 방금.
오케이, 루시우다.
와, 왜 이렇게 빨라요? 좋아.
아,
나도 빨리 루시우, 루시오.
아, 루시우는 쉽다.
자동차 지나가는 거 본 다음에, 아, 이거 파괴됐네.
아, 방금 제가 부셨죠? <laughs> 레킹볼.
아, 진짜. 오케이, 다음 레킹볼. 너무 쉬운데요, 레킹볼.
형, 레킹볼 개꿀팁. 옆에 갈고리 붙이고 하면 돼요.
옆에요? 여기?
옆에 도로.
아니야.
고속도로 갈고리 하면은 개쉬움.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암시 아닙니까, 이거? 아, 근데 저는 왜 못하죠? <laughs> 아, 이거 낚시야?
사실 저도 안 돼요. 같이 죽으려고.
아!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사기꾼 아니야.
같이 죽으려고. 예. 아!
근데, 아, 이거 레킹볼 어려운데? 자동차 안 보고?
뒤를 안 보면 쉬워요, 레킹볼. 이게 원이어서.
오, 나 지금 개쩌는데?
개쩌네요. 오케이, 트레이서.
와, 트레이서 개 쉽잖아! 같이 가!
피하고. 오, 야,
아! 와, 진짜 어려운데, 레킹볼? 이거?
전멸 개꿀이네.
아, 레킹볼 뒤에 보면서 이동해야겠다.
야, 잠깐, 잠깐. 나가시네?
제발 나도 트레이서. 아니, 계속 마그랑 지금 한 끗 차이로 내가 지고 있어. 아, 이제 집중 좀 해야겠어. 계속 질 때만 집중을 하니까 이게 좀 계속 역전당하거든요?
아.
자, 갑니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좋습니다. 자, 그렇게 옆으로 피하면 저한테 역전당하셔요, 마그님.
피하고. 아!
옆으로 피하면 안됩니다, 트레이서는.
오, 뭐야, 벌써 오셨네. 레킹.
에, 트레이서는 앞으로 이렇게 달려가야죠.
아.
와, 아나 개어려운데?
뭐야, 벌써?
아나 수면총으로 차 재우나? 아, 못 재워요. <laughs> 아니, 아까 겐지 튕겨내기 되길래 수면총으로 재워줄 줄 알았는데.
나 빨리 가야 되겠다, 나도. <laughs>
잠깐만. 그러면 마그님을 재워야지!
아, 야, 씨.
아나가 좀 어렵네. 천천히 간다. 깬다. 자, 천천히 피하고, 피하고. 좋아.
아, 트레이서 집중하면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피하고, 피하고.
마그님 재웁니다.
아, 안 돼, 안 돼.
아! 아, 뒤에 쳐다봤다가.
오케이.
아!
나쁜 짓 하려면은 죽어요. 나쁜, 오, 오, 다 했다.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아, 야, 잠깐만!
마그 재웠다, 마그 재웠다.
아니, 다 왔는데,
나이스! 마그 재웠다, 나이스!
아, 다 왔는데.
꿀잼스! 요거지. 좋아, 좋아, 좋아.
침착하게 하면 돼.
좋아.
다음 나도 안 해요, 어차피.
일단 나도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나도 인성질한다. <laughs> 제발 큰 거 걸려라, 다음에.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와, 갑자기 졸지에 혈압 마라톤 됐어요. 지금 갑자기 게임 변경됐습니다.
<laughs>
혈압 마라톤으로. 자, 일단은 차 하나 피하고, 차 하나 피하고.
이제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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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오케이! 하나다!
맞아라, 맞아라. 아.
주무시고. 주무시고. 나이스!
깨셨네.
다음 애쉬. 애쉬, 애쉬 근데 쉬울 것 같은데? 시프트 이거? 근데 10초네 쿨 타임이.
아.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나 수면총 피해야 돼! 오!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갔어!
오케이.
난이도. 이게 더 재밌는데요?
제가 이었습니다.
수면총 있는 게? <laughs> 자, 좋습니다.
있겠지? 네.
피하고요.
아, 오케이.
야!
주무세요. <laughs>
<laughs> 졸음운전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졸음운전 이렇게 무서워요. 간다, 집중! 아니, 아나 수면총 빨리 들어가세요.
네, 집중. <laughs>
아, 아나 수면총 빨리 들어가.
아니, 너무 어려움. 여기 계시네.
아!
<laughs>
아니, 아나 수면총 진짜.
뭐야, 왜 바뀌었지? 저 토르비온으로 바뀌었는데요?
왜 토르비온으로 바뀌었어? 사기 아니야? 사기치는데?
<laughs>
아, 너무 죽여서 약간 좀 감옥 같은 그런 건가 봐. <laughs> GTA의 감옥 그런 느낌인가 봐.
아,
너무 죽여서.
아까비.
그러길래 누가 그렇게 인성질 하래요. 에?
근데 아나보다 더 쉬워요, 이게.
아, 진짜.
<laughs>
아, 애쉬 어려워. 애쉬 진짜 어려워.
엄마, 제발 다 깼는데, 아, 다 깼는데.
애쉬 너무 어려워. 자, 애쉬 집중해서 한번 깨볼게요. 아, 지금 근데 차 패턴이 너무 어렵습니다. 차 패턴이.
이 보니까 처음 할 때 무적일 때 차로 좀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게 진짜 필수야.
앞을.
자, 아, 와, 이걸 못 피했어.
오케이, 갔고.
자, 좋습니다.
아, 아나였어야 되는데 내가.
깼고.
<laughs>
자, 이런 건 손쉽게 이렇게 깰 수가 있기 때문에.
깼다, 깼다, 깼다.
지금 패턴 완전 좋아요. 이거 못 깨면 진짜 사람 아니야.
좋았어. 나도 애쉬네.
아, 맞네. 감옥 같은 개념이 있네. 우와, 감옥이 있네. 와, 갓겜.
아,
역시 인성질만 하지 말라고 이렇게 감옥을 만들어놨네요.
까비.
모드가 갓모드네요. 와, 정크랫 쉽죠?
깨셨네.
정크랫 쉽죠?
안 쉬워 보이는데요.
아!
<laughs>
거의 고인물 된 것 같은데, 나 지금? 스킬 안 쓰고 열심히 가고 있어. 좋아. 너무 좋아.
집중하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패턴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자, 12바퀴! 13바퀴째 도전하고 있습니다! 도착했어요! 정크랫 도착!
좋았어.
맥크리는 뭐 부수기 쉽죠? 성가타 한번 던져볼까요? 안 통하네. <laughs> 아, 너무 쉬운데요, 마그님? 언제 쫓아오시려고요? 예?
금방 갑니다. 금방 가요.
아, 아직 모르신 것 같은데. 너무 쉽습니다. 저 벌써 윈스턴이에요.
피하고.
와, 이거 대박인데?
뭐야, 개사기잖아.
윈스턴 개사기야.
아니, 아니네.
미쳐줘야 돼.
좋아, 따라잡자.
안돼, 안돼, 도망가.
됐다, 됐다. 밀려.
아! 와, 지금 차 4개, 차 4개 겹쳐서 와!
뭐야, 저거 어떻게 피해? 아, 어떻게 피해?
지금!
다 왔는데.
좋아. 좋아, 좋아.
깜짝 아닌데.
좋아, 좋아. 좋아. 자, 20바퀴를 먼저 찍어봅시다, 여러분들. 20바퀴 찍을 때까지 해보자. 이거 이렇게 피해야지.
아,
지금 차 패턴 너무 어려운데요? 자, 이쪽으로 빠르게. 거의 다 왔어.
예비 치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윈스턴이라고 성질 급하게 할 생각하면 안 돼.
좋았어. 자, 이거 어렵습니다.
아, 또 이거.
와, 아, 이거 개어려워. 이거 어떡해?
나이스. 바로 앞에서
다 왔는데, 아, 미치겠네. 아니야, 역전 당하면 안 돼. 다 왔는데, 진짜.
바로 뒤에 있어요, 저.
안 돼, 안 돼. 너 개무서워.
<laughs>
개무서워.
오케이.
자, 좋습니다. 패턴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아, 다 왔는데.
좋아요. 저는 깰 수 있습니다. 깰 수 있습니다. 두칠아, 할 수 있어. 자, 좋아. 제발. 오!
아, 다 왔는데.
오, 그렇지. 나이스. 라인하르트 뭐야?
라인 있네.
라인하르트! 아, 이거 피해!
같이 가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오케이. 아, 다 왔는데.
뭐야. 까비.
<laughs> 라인하르트 거기서 감히 얹혀가?
<laughs> 택시!
아, 비키세요!
택시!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만 도착. 나이스.
아,
뭐야?
까비.
송하나가 마지막인가 본데? 송하나가 마지막인가 봐. 자, 저 송하나입니다. 스킬 아무것도 없어요.
큰일 났네.
송하나는 뭐 쉽죠. 이거 그냥 진짜 스킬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냥 아까 하던 것처럼 이렇게 차가 겹쳐서만 안 오면 됩니다. 차가 겹쳐서만 안 오면 됩니다.
제발.
쭌
됐다. 라인이다, 이제.
쭈까 쭈까. 라인님 못 지나가요.
안 돼요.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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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됐다. 깬다, 깬다, 깼다. 나도 송하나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예, 이거 송하나 침착하게 차한테 모든 걸 맡기자.
자, 디바 타면 개사기야. 디바 타면 나이스. 다음 젠야타?
아, 깨셨네.
젠야타 뭐야? 자, 지금 부금이 갑자기 나오거든요.
자,
부금? 부금 뭐죠?
끝났나, 구름?
예, 이게 마지막인가봐요, 저.
네, 와, 메카!
와, 야, 젠야타 너무 어렵다.
깼다. 나도. 끝났다.
젠야타 진짜 어렵다.
이제 역전 가자.
자, 날아가고.
이거 때릴 수가 있네.
진짜?
네, 이거 때릴 수 있는데요?
아, 좋은 거 알려주셨네요.
아, 이거. <laughs>
근데 둘 다 에임이 안 좋아서, 아야!
야,
<laughs> 둘 다 에임이 안 좋아서 안 맞네, 이거. 이거 우리 에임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안 맞게 되어 있어요. 마흔님.
아, 진짜요?
아, 맞네?
아, 그렇네요.
<laughs> 맞는데 피는 안 달아요.
맞는데요? <laughs>
자, 저는 차를 피하겠습니다. 저기 메이 보이는데 저거 뭐죠, 저 친구? <laughs>
저 친구. <laughs> 글쎄요.
귀신인가요? <laughs> 컷신이네. 아, 진짜 개어렵다.
예.
미치겠다.
좋아, 역전이다, 역전.
일단 부조화로 정신 사납게 해드리고.
아, 님도. <laughs>
<laughs> 와, 이거 진짜 젠야타가 제일 어려운데요? 이속도 느려가지고. 아까 쉽다고 한 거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뒤에서 정신 사납게 좀 하지 말아보세요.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죽어라. 아, 나 죽었다.
집중해야 돼. 자, 좋아. 지금 패턴 좋은데?
그럼 내가 때려야 되겠다, 이거.
나 진짜 빡 집중한다. 패턴 짱 좋아. 패턴 너무 좋아.
제발.
너무 좋아. 패턴 너무 좋아. 자, 겹치지 마. 이제 겹치지 마. 제발.
넘어가야 되지, 넘어가야 돼. 이렇게 넘어가야 돼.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진짜 내가 바보짓 않았어. 나이스! 다음은 솔저! 솔저가 훨씬 쉽죠, 젠야타보다.
아, 또 있네.
이거 뒤에 보고 그냥 피합니다. 뒤에 보고 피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아, 까비! 와, 이거 진짜. 와!
감으로 피해야지. 아, 까비. 아, 바로 앞인데.
좋아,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진짜 솔저가 나라고 생각하고 해야겠어.
어이구.
자, 마그님. 마그님, 그래도 우리 실력 비슷비슷하네요.
네.
예.
그러게요.
<laughs> 그렇지만 제가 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마그님.
아, 이거 좋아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 그거는 길고 짧은 거 대봐야 알죠?
<laughs> 이미 길고 짧은 거 대봤어요, 지금.
어이구. 이게
네, 차이 확 납니다. 아, 좋아요. 거의 다 왔죠?
뭐야,
저는 벌써 여기에요. 마그님, 저 바스티온이네.
이거 바스티온이네?
이거 어디 가니? 어디 가니?
<laughs>
삐? 와, 진짜 이거 궁극기 안 쓰는 게 낫겠는데?
너무 느린데요, 이거 바스티온?
네. 아니, 바스티온 하나도 도움 안 돼, 궁극기. 그냥 움직이는 게 나아. 와, 바스티온 개느린데, 근데? 이걸 어떻게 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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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궁을 써야 되겠는데요?
아니, 이거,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점프하면서 깨라고 만든 건가 봐. 이렇게 점프하면서 깨는 거구만. 오케이, 알았습니다. 하는 법. 자, 갑니다. 아, 좋아요. 피해. 야! 야!
아, 야, 잠깐 누가 날 때리는.
야! <laughs> 나이스!
야, 이거 꿀궁 체력이 없네. 야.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내가 죽일 수 있어.
아니.
좋아, 좋아, 좋아. 후! 나이스! 나이스! 거의 다 왔죠?
아, 바스티온 진짜 어렵다.
아, 다 왔는데! 와, 진짜 다 왔는데, 진짜 다 왔는데.
아, 너무 어려워요.
야, 20점이 내가 봤을 때 20점이 만점인 것 같거든? 한 바퀴만 더. 화이팅! 서로 죽이기 없이 합시다.
먼저 죽여놓고.
자.
<laughs>
<laughs> 죄송. 자, 좋습니다. 아, 왜 이게 점프가 안 되지? 아, 내가.
어휴.
아.
한 군데를 집중적으로.
진짜 땅을 아예 쳐다보고 해야 돼. 땅을 아예 쳐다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하는 법 알았어. 하는 법 알았어.
잠깐만. 누가 밀었는데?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
제발.
두칠아, 이대로만 가자.
점프!
이대로만 가자.
아, 왜 안 되지, 나는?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두칠리 너무 좋아요. 자, 좋습니다. 20바퀴 거의 다 왔습니다. 자, 20바퀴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
마지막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다 왔습니다. 하나만 말았어요. 진짜 바보짓 안 하면서 깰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아깝다.
그렇죠. 두칠 승리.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혈압 마라톤, 아, 혈압 마라톤인데 뭐죠 이거?
한 끗 차이네.
이거 <laughs> 길 건너 친구들, 사실상 혈압 마라톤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길 건너 친구들.
다음 시즌 모두 저희가 지키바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빠빠, 이게 죽는 게 하이라이트네. <laughs>